피의 백작부인 디아블로투 Act 원. 잊을 수 없는 퀘스트 카운테스를 처치하라. 고성 안의 도살인 카운테스는 단순한 게임 속 캐릭터가 아닙니다. 그녀는 실존 인물에서 비롯된 피의 전설이었습니다. 천오백육십 년 트란실바니아. 바토리 에르제베트는 유럽에서 가장 강력했던 귀족 가문 중 하나에서 태어났습니다. 사촌 오빠는 헝가리 국왕, 외삼촌은 폴란드 국왕. 그녀는 태생부터 권력과 부를 지닌 여인이었습니다. 열다섯 살이 되던 해 그녀는 헝가리 귀족 나더슈디 백작과 결혼합니다. 하지만 천육백사 년 남편이 전쟁에서 전사하자 에르제베트는 그의 재산과 영지를 모두 상속받게 되죠. 헝가리 북서부 체이테 성. 이곳에서 그녀는 차츰 괴물이 되어갑니다. 어느 날 하녀의 실수에 화가 난 백작 부인은 그녀의 뺨을 때립니다. 그때 피가 튄 손등을 보고 느낀 이상한 감각. 피가 나를 젊어지게 했다. 이후 그녀는 미친 믿음을 갖게 됩니다. 처녀의 피로 목욕을 하면 젊음을 유지할 수 있다. 천육백사 년부터 천육백십 년까지 수많은 처녀들이 유인되었고 잔혹하게 고문당하며 목숨을 잃었습니다. 그 수는 무려 육백십이 명에 달한다고 전해지죠. 하지만 천육백십 년 한 여인이 탈출에 성공하며 모든 진실이 세상에 드러납니다. 그리고 이듬해 에르제베트는 체포되어 종신형을 선고받습니다. 창문조차 없는 체이테 성의 탑. 그녀는 그 안에서 쓸쓸히 생을 마감했습니다. 디아블로투의 카운테스는 단순한 판타지가 아닙니다. 피로 젊음을 갈구했던 한 여인의 실화. 바로 피의 백작부인 바토리 에르제베트였던 것이죠. 당신이라면 그 성 안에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?